2025년 12월 30일 기준 리브스메드 장중 흐름을 바로 차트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현재 구간 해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먼저 가격 구조부터 정확하게 정리하겠습니다. 현재가는 51,600원 부근입니다. 이번 흐름에서 형성된 최고가는 61,900원 부근으로 장중 초반 강한 변동성 속에서 형성된 고점입니다. 이번 흐름의 최저가는 46,250원 부근입니다. 이 기준으로 보면은 현재가는 저점 대비 약 21% 중반 상승, 고점 대비로는 약 26% 중반 조정된 상태입니다. 퍼센트 구조만 놓고 보면 리브스메드는 급등 이후 급락으로 무너진 흐름이 아니라 고점과 저점 사이에서 단기 변동성을 정리하며 가격대를 재정비하는 구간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트 흐름을 그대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5분봉 기준으로 보면은 리브스메드는 장 초반부터 변동성이 상당히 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초반엔 6만원대 초반까지 빠르게 밀린 뒤 반등이 시도됐고 이후 고점이 낮아지면서 단기 하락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5일선과 21선이 계속해서 뒤엉키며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은 구간이 길게 형성됐습니다. 이는 단기 수급이 빠르게 들어왔다 빠져나가는 과정이 반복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후 46,000원대 부근에서 저점을 형성한 뒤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 구간에서 하단 이탈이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고 거래량이 소폭 증가하면서 단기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반등 과정에서 가격은 다시 5일선 위로 올라섰고 이어 21선까지 회복하며 단기 되돌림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현재 51,600원대는 저점 대비 반등이 어느 정도 진행된 위치이지만 아직 장 초반 고점 영역과는 파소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동평균선 구조를 보면 현재 위치의 성격이 더 분명해집니다. 5일선과 21선은 저점 이후 위로 말리며 단기 반등을 지지하고 있지만 기울기는 아직 완만한 수준입니다. 이는 강한 추세 전환이라기보다는 기술적 반등 성격이 더 강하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61선은 여전히 위쪽에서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고 현재 가격은 이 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기 기준으로는 아직 추세가 완전히 회복됐다고 보기는 어려운 구조입니다. 121선 역시 더 위에 위치해 있어 단기 반등 이후 추가적인 저항 구간이 남아있다는 점을 함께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반등의 연속성 여부입니다. 저점 대비 10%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반등의 연속성 여부입니다. 저점 대비 10% 이상 반등이 나온 상태이지만 고점 대비 조정폭이 여전히 16% 이상 남아있다는 점에서 단기적으로는 위쪽에서도 매물 부담이 존재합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한 번의 반등으로 흐름이 끝나기보다는 위아래로 흔들리며 가격대를 다시 정리하는 과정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위치는 추세 재개를 단정하기보다는 반등 이후 어떤 자리에서 다시 지지가 형성되는지를 확인해야 하는 구간에 가깝습니다. 거래량 흐름도 함께 보겠습니다.
초반 급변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집중됐지만 이후 조정과 반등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빠르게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중장기 자금이 본격적으로 붙었다기보다는 단기 트레이딩 수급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흐름임을 보여줍니다. 이런 경우 가격은 수급이 들어오는 순간엔 빠르게 움직이지만 지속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함께 봐야 합니다. 이제 차트 외적인 부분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리브스메드는 의료기기 관련 업종 성격을 가진 종목으로 실적의 연속성보다는 기술력, 임상, 수급 이슈에 따라 단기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시장에서도 의료기기와 바이오 섹터 전반이 종목별로 수급이 갈리면서 특정 시점에만 거래가 집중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리브스메드 역시 이런 환경 속에서 단기 관심이 붙었다가 빠르게 식는 이 패턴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업종 특성상 한 번에 방향이 결정되기보다는 이슈와 수급에 따라 단기 변동성 구간이 여러 차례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현재처럼 5분봉 기준으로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는 방향 예측보다는 가격 반응과 지지 저항 구조를 중심으로 차분하게 접근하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정리해보면 현재 리브스메드는 61,000원대 고점 형성, 46,000원대 조정, 단기 반등 시도라는 흐름을 거쳐 지금은 변동성을 소화하며 다음 방향을 모색하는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강한 추세 전환으로 보기보다는 단기 반등 이후 다시 한번 가격대를 확인하는 과정으로 보는 것이 보다 현실적인 해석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속도보다는 구조를 중심으로 흐름을 바라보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현재 위치에 대한 해석이나 이 변동성 구간에서의 대응이 고민되시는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리브스메드는 특히 단기 흐름에 따라 체감 결과 차이가 크게 갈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나 흔한 주식 조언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실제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고 왜 그들은 반복적으로 성공하고 왜 개인 투자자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그 근본적인 차이를 실체적으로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까지 왜 어려웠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그리고 급등이라는 단 두 글자, 이 문자 하나가 어떻게 여러분의 매매를 바꾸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왜 나는 수익을 꾸준히 내지 못할까? 왜 내 계좌는 항상 제자리일까? 이런 질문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문제의 원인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지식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와 분석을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신 문구처럼 구독자를 위한 혜택은 단순히 좋아 보이는 말이 아닙니다. 주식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이 세 가지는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기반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은 매매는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종목 선정에만 집중합니다. 뭐 살까? 어떤 종목이 오를까? 뭐 이것만 고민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들은 종목보다는 포트 구성 자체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포트 구성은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도 포트의 균형이 무너지면은 계좌 전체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놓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엔 주식 포트 관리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종목에 몰빵하거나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계좌 전체가 위험에 노출되는 것을 막아드리고 시장 흐름에 맞게 포트의 비중을 조절하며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구조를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세력 매집 분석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존재는 개인이 아닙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건 세력입니다. 세력은 절대 아무 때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신호를 남기고 움직입니다. 특정한 패턴, 특정 가격대, 특정 거래량 흐름을 남깁니다. 문제는 개인 투자자가 이 신호들을 거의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세력이 던질 때 고점에서 물리고 세력이 모으는 구간에서는 겁이 나서 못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세력이 바닥에서 장기간 매집을 하면은 거래량은 일정 간격을 두고 늘어나고 캔들은 특정 범위 안에서 움직이며 에너지를 차곡차곡 쌓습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읽어내면 급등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 공부해서 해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기준도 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분석을 전문가 기준으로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석하면은 개인이 놓칠 수밖에 없는 초기 신호들을 정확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매매는 두 가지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첫째, 추격 매수가 사라집니다. 둘째, 고점 진입이 아니라 급등 초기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이 두 가지만 바뀌어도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교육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교육은 단순히 기초적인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줄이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교육입니다. 초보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무엇을 기준으로 매매해야 하느냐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고 뉴스는 너무 많고 유튜브마다 말이 다르고 커뮤니티는 각자 다른 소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매매하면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리에서 진입하고 어떤 자리에서 정리해야 하는지, 손절 기준은 어디인지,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시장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하나씩 기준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 교육을 받은 구독자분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화살표가 보인다. 왜 내가 흔들렸는지 알겠다. 처음으로 매매가 안정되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실전에서 통하는 진짜 교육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혼자 시장을 상대하는 것보다 기준을 잡아주고 분석을 대신해주고 실시간 정보를 주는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유리한지 말입니다. 개인이 모든 것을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 사이 시장은 이미 움직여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모든 혜택을 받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여러분은 포트 관리, 세력 매집 분석, 초보자 교육, 실시간 종목 흐름 안내, 타점 체크까지 모두 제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안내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매매 방식을 완전히 실전형 기준으로 재정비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막연한 투자가 아니라 정확한 기준을 갖고 싶다는 뜻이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뜻입니다. 기회는 항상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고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문자 하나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9959-6611 급등. 이 문자 하나면은 여러분의 투자 환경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흔들리던 매매가 안정되고 보이지 않던 흐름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러분의 계좌는 다시 성장하기 시작할 겁니다. 주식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정보입니다. 기준입니다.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그 모든 것을 여러분은 지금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십시오. 이 변화는 여러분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급등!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십시오.